이제 가발 기초적인 베이스 커트가 끝난 상태고 가발에 펌 들어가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발 가격은 거의 평균적으로는 130만 원이고요. 150만 원까지 있습니다. 제품까지 바르면은 이런 히피펌 스타일이 되는 거죠.
대표님은 가발 매장 운영하시면서 한 달에 얼마 정도 벌고 계신 거예요?
저희 본점 기준으로 평균 매출은 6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순수익은 1,500 정도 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탈모인분들한테 가발을 맞춰주는 가발 디자이너 35살 정기섭이라고 합니다.
대표님도 모자를 쓰고 계신데 가발을 사용하시나요?
저도 지금 가발을 쓰고 있거든요.
이 가발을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이 가발은 제가 직접 사용하는 가발이고 저희 직원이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출근하기 전에 이 가발을 쓰고 있어요. 일단은 가발 쓰려면은 제가 머리가 있다 보니까 접착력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일 아침에 shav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님도 탈모신 거예요?
저는 탈모는 아니에요. 머리 숱이 이렇게 엄청 빽빽하게 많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고객님들한테 가발을 좀 더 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직접 착용하게 됐어요. 보통 앞머리 부분 같은 경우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매일마다 앞머리 라인 쪽만 shaving을 하고 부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가발을 착용을 하는 거죠.
가발은 언제부터 착용하신 거예요?
가발 착용한 지는 이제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2년 정도 가발 안 쓰고 가발만 잘라주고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한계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가발을 좀 더 잘 하려고 하면은 직접 써보고 느껴봐야겠다 해가지고 가발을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 가발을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진짜 자연스럽네요.
그렇죠. 자연스럽지 않으면은 가발을 이제 쓸 이유가 없으니까 최대한 자연스러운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제작을 조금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가발인 거 알아보나요?
제가 가발을 쓴 줄 아시는 분들은 저를 볼 때마다 머리만 보시거든요. 근데 이제 저가 가발 쓴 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전혀 모르죠.
항상 하고 다니는 디자인인가요?
항상 이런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그렇게 매장에 가가지고 머리 스타일을 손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스타일의 가발들이 있겠네요.
가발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머리 스타일로 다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무궁무진해요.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도 많고 뭐 장발 스타일도 있고 히피펌 같은 스타일도 있고, 그래서 스타일의 제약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 제 가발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매장에 가서 제가 한번 직접 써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근은 몇 시에 하시나요?
출근은 보통 11시까지 하는데 10분 전까지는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직원들이 매장에서 오픈 준비를 해주고 있다 보니까 11시부터 예약했거든요.
아, 예약제인가요?
네, 100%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고 영업시간은 11시부터 8시까지. 아무래도 전국에서 많이 오시다 보니까 walk-in으로 오게 되시면 당일날 이렇게 시술하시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100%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같이 출근하나요?
네, 맨날 같이 출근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유치원 보낼 거거든요.
강아지도 유치원이 있나요?
강아지 유치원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엄청 비싸요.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됩니다.
가발 매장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제가 미용을 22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디자이너로 항상 일을 하고 있다가 제 매장을 오픈한 지는 4년 정도 되었습니다.
가발 매장 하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나요?
저는 성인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미용업만 했었거든요. 유명한 브랜드 살롱에서도 일을 해봤었고 개인 브랜드에서도 일을 해봤었고 캐나다 가서도 이제 미용업을 하다가 중간에 한번 패션 모델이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20대 중반 때 패션 모델을 1년 정도 했었습니다.
헤어 디자이너 하셨을 때는 얼마 정도 벌으셨어요?
디자이너 개념으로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매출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인센티브를 받는 프리랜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미용실에서 일을 할 때는 최고 매출은 900만 원 정도까지 한번 해봤었고요. 그래서 기본급이 뭐 250이라고 하면은 인센티브 150 해가지고 최대 수익은 400만 원 정도 벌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매번 수익이 다르다 보니까 평균적으로는 한 300만 원 정도 벌었던 것 같습니다.
패션 모델은 수입이 있었나요?
패션 모델은 일을 한 거다기보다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아카데미를 다녔었거든요. 아카데미를 다니면서 그냥 배운 거기 때문에 그때는 수익이 없었고요. 오히려 지출이 나가는 경우가 됐죠. 그래서 그 1년 동안 너무 힘들어서 다시 정신 차리고 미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돈을 더 벌고 싶어서 퇴사를 한 이유도 있나요?
미용실을 한 군데서만 일을 한 게 아니고 제가 총 4군데 정도에서 일을 했는데 항상 이 미용실을 옮길 때마다 당연히 이제 더 나은 수익을 올리고 싶어서 옮기게 됐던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유치원 데려다주시고 출근하시나요?
주에 한 2, 3회 정도 유치원에 항상 데려다 주고 있어요. 미용실. 감사합니다.
가발 매장을 시작한 이유가 있나요?
22살 때부터 미용을 했는데 남자 탈모 고객님들이 매장에 많이 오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머리를 했을 때 스타일이 굉장히 애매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런 손님분들 머리를 해줄 때마다 내가 머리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은 손님분들도 막 만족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도 모르고 막 이런 것들이 갈증이 해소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SNS에서 해외 바버샵에서 가발 시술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때 갑자기 가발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 거죠. 그 영상 자체에서 가발이 되게 멋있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가발을 그때 막 배우러 다녔었거든요. 6개월 동안 배우면서 가발을 제가 직접 시술해보고 손님분들한테 착용을 시켜드리니까 성취감이랑 만족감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한번 진짜 잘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강아지 유치원을 데려다 줬고 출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저희 매장은 2층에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제가 운영하는 화이트하우스 설이라는 브랜드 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카운터고요. 예약 안내하고 결제하는 공간이고, 여기가 이제 손님분들 대기하는 공간. 이쪽에서 이제 미용 시술이랑 가발 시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샴푸실이고, 여기는 저희가 이제 두피 문신이라는 시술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피 문신 시술을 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약장실, 미용실 오면은 파마약 준비하는 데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비밀 통로인데 고객님들 전후 사진 촬영하는 공간이거든요. 공간을 쪼개가지고 촬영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월세가 비싸다 보니까 최대한 공간을 쪼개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고객님들 가발이거든요. 가발들을 모아둔 공간이고요. 이쪽은 이제 프라이빗 시술 공간이라고 해가지고 연예인분들도 오신단 말이죠. 연예인분들 시술하는 공간이나 고위분들 하는 공간이고, 또 여기서 유튜브 촬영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이 제가 사무 업무를 보는 공간입니다. 사무 업무랑 고객님들 상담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출근하면은 원래는 여기서 뭉치 밥 주는 걸 먼저 하거든요. 근데 오늘 뭉치가 유치원 가가지고 컴퓨터를 먼저 켜고요. 예약표 확인을 먼저 합니다.
그럼 오늘 손님도 여기서 상담 받고 시술 진행하나요?
오늘 오시는 손님은 이미 상담이 끝나고 시술 예약을 잡고 오셨기 때문에 바로 이제 시술이 들어가는 케이스예요. 저희가 하고 있는 업무는 미용실 개념이랑 조금 다르거든요. 미용실은 이제 매장에 방문하시면은 의자에 앉아가지고 뭐 어떤 스타일 할 건지 상담하고 들어가잖아요. 저희가 하는 일은 아무래도 가발이라는 제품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품을 구매할 것인지 말 것인지 먼저 상담이 들어가거든요. 방문 상담을 먼저 진행을 하고, 방문 상담에서 시술 결정이 나면은 시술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방문 상담을 하실 때는 이쪽에 앉으셔가지고 저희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리면서 가발에 대한 설명을 조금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고객님께서 처음 쓰시는 분들은 부착 방식이나 이런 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류의 상담을 먼저 도와드리고, 그다음에 고객님의 뭐 얼굴형이나 두상을 보고 이분의 이미지에 어울릴 것 같은 스타일을 좀 제안을 드리죠. 그래서 고객님이랑 커뮤니케이션이 돼서 완료가 되면은 시술 의사를 결정을 하는 거고요. 그러고 나면은 이제 시술실로 가서 가발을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1시에 또 시술하는 손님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저희가 작업했던 이런 전후 사진을 많이 모아놨어요. 실질적으로 스타일 상담할 때 저희가 작업했던 사진들을 보여드리면서 스타일을 했을 때 이런 느낌들이 연출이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 고객님들도 뭐 검색을 하시고 저희 홈페이지에서 결과물들을 많이 찾아보신 다음에 방문을 해주시기 때문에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은 거의 90% 이상이 시술을 거의 하고 가십니다. 남자분들은 특히나 탈모가 오게 되면은 굉장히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고 이런 현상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을 제가 쓴 가발처럼 이렇게 멋있는 가발을 씌워드려서 이분의 전반적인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탈모인 분들이 아니어도 많이 구매를 하시나요?
일반인 분들도 진짜 많이 와요. 예를 들면 짧은 머리를 항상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운동 좋아하시고 머리를 길러보고 싶은데 못 기르시는 분들, 아니면 또 군인분들 있잖아요. 군인분들 휴가 나와서 머리가 짧은데 머리가 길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은 전역을 했는데 머리를 길러가는 과정에서 좀 쓰시려는 분도 있고, 지금처럼 뭐 이런 촬영 때문에 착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연예인분들도 오시고요.
그리고 연예인분들이 가발을 착용하면은 똑같이 머리를 밀고 착용을 하시겠네요.
아니죠. 연예인분들은 아무래도 촬영이 잡혀가지고 거기에 필요한 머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머리를 밀지 않고 하는 클립식 가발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연예인분들 중에서도 가발을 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만큼 티가 안 난 걸 수도 있겠네요.
티가 나면은 가발을 쓰는 거 자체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티가 안 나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돼야 되는 거고, 그 이후에 이분한테 맞는 이미지를 찾아주는 게 이 일의 관건인 것 같습니다. 시술 준비가 되면은 직원분들이 이렇게 카톡으로 시술 준비가 됐다라고 알려주거든요. 지금 시술 준비가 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가발 스타일 할 건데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으세요? 컬이 조금 있고 앞머리는 조금 sleek하게 떨어지고 가벼운 느낌으로. 오늘 고객님이 오셨고 시술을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머리를 밀고 부착하는 방식으로 시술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가발을 쓰려면은 써야 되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마 높이를 설정해 드린 거고요. 얼굴의 황금 비율을 통해 가지고 최적의 비율로 설정했습니다.
가발이 바람 많이 불면 날아가지는 않나요?
지금 하는 테이프 방식이 테이프가 진짜 엄청 세요. 내 머리가 뽑힐 정도로 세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근데 가발을 착용하고 운동을 해도 되나요?
그쵸? 아까 말한 것처럼 테이프 고정력 자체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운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Shaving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고객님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이 이렇게 연모 형태고 빈모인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착용감이 우수한 부착 방식을 권장을 드려가지고 shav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보시는 분들이 가발을 쓰려면 머리를 꼭 이렇게 다 밀어야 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무조건 그런 게 아니고 상황에 맞춰서 고객님 탈모 케이스에 맞춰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두피 문신 시술까지 받으셨는데 스타일적으로 개선이 되는 부분들은 존재하지 않다 보니까 만족도가 조금 떨어지셔가지고 가발을 착용하게 되신 케이스거든요. 아무래도 가발은 머리 스타일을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가발을 썼을 때 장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발 먼저 시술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가발을 착용하고 디자인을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가발을 착용하고 나면은 일반 사람들 머리랑 동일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커트를 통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디자인을 만드는 거죠. 지금 이제 가발을 자르고 있는데 가발은 아무래도 자라지가 않다 보니까 한 번 잘못 자르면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집중해서 신중하게 자르는 편입니다.
만약에 잘못 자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환불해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새 가발로 바꿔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가발 하나에 얼마예요?
가발 가격은 거의 평균적으로는 130만 원이고요. 150만 원까지 있습니다.
가발도 똑같이 머리를 자주 감아야 되나요?
가발은 머리를 최대한 안 감는 게 좋아요. 머리라는 거는 이제 샴푸를 하면서 머리 스타일링을 하면서 머리가 빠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발에 최대한 손질을 안 하는 게 제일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한번 스타일을 잡아 놓으면은 그 상태로 이제 일주일 정도나 오랫동안 착용을 하는 거죠.
시술은 몇 시간 정도 걸리나요?
디자인 커트랑 펌이랑 하고 나와서 수치는 작업들이 있거든요. 그런 디테일한 작업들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려서 3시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손님도 하루에 많이 못 받으시겠네요.
예전에 혼자 운영했을 때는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손님이 한정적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직원들을 구해서 시스템화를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메인 시술 위주로 좀 들어가고 있고, 관리하러 오시는 고객님들은 저희 이제 직원분들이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름에 가발 쓰면 덥지 않나요?
근데 제가 여름에 가발을 써봤는데 땀 차는 것 같은 느낌은 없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동할 때 차로 이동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크게 느껴본 건 없는 것 같아요. 가발을 쓰고 나서 오히려 저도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알았는데 쓰고 난 뒤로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신기합니다, 저도.
근데 이렇게 가발을 착용하는 거랑 모발 이식하는 거랑 어떤 걸 더 추천하시나요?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모발이식의 성공률을 봤을 때 하셨을 때 괜찮은 분들은 탈모가 조금 초기 증상이신 분들, hairline M자가 조금 있으시고 정수리 모발이 약한 느낌 분들이 하시면 괜찮은 것 같은데, 탈모가 많이 진행되신 케이스에는 모발이식이 개인적으로는 효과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머리 스타일에 대한 개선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가발이 훨씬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싶을 때마다 가발을 새로 구매를 해야 되나요?
그쵸. 아무래도 가발은 자라지가 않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제 머리를 했는데 제 머리보다 더 긴 거를 원해요. 그러면은 가발을 당연히 새 거로 바꾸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스타일을 했는데 이것보다 더 짧은 스타일을 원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더 자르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 가발이 한 8개 정도가 있거든요. 가발들을 제가 한번 직접 쓰면서 가발을 막 스타일을 여러 개를 바꾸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긴 거랑 이렇게 짧은 거랑 중간 기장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 가발들이거든요. 제 가발들을 가지고 손님분들 상담할 때 착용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태여서 간단하게만 부착을 해가지고 약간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짧은 가일 스타일인데 머리가 말라가지고 분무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가발을 사용하면은 손질을 뭔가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네요.
그쵸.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진짜 있는데, 가발 쓰시는 분들이 탈모인 분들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머리를 막 만져본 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머리 막 드라이기 하는 것조차도 약간 어색해하세요. 그런 부분들을 계속 우리가 관리를 하면서 잘 만질 수 있도록 케어해드리고 있어요. 요게 이제 요즘에 박서준, 손흥민 선수가 많이 하는 머리죠. 다른 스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스타일은 장발 스타일인데 히피펌 같은 느낌의 스타일이에요. 지금 보면은 머리가 스타일이 안 돼 있죠. 이런 상태의 머리를 분무를 해주는 거죠. 샴푸를 하면은 머리가 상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샴푸는 정말 가발이 더러워졌을 때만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이렇게 분무를 통해서 물을 적셔주고 스타일을 다시 잡아주시면 돼요.
미용은 언제부터 관심이 생기신 거예요?
미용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손으로 뭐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초등학생인데 가전제품 같은 거 오면은 막 조립하고 남들을 꾸며주는 걸 좋아했었거든요. 학생 때는 남자애들 막 메이크업 같은 것도 조금 발라주고, 그리고 제가 좀 잘하는 게 누군가가 이런 걸 보여줬을 때 그거랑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를 조금 잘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런 거에서 만족감을 느껴서 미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제품까지 바르면은 이런 히피펌 스타일이 되는 거죠. 이거 머리 괜찮은데?
그러니까요. 이쁜데요?
이게 약간 요즘에 그 방탄소년단의, 죄송합니다, V씨 머리 스타일이거든요. 이게 2025년 트렌드 머리예요. 예전에는 조금 약간 댄디컷 같은 깔끔한 느낌들을 선호했다고 하면은 이번 연도에는 텍스처들이 과한 스타일 있잖아요. 이런 스타일들이 조금 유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발을 여러 개 쓰면서 나에게 맞는 머리를 좀 찾을 수 있는 장점도 있겠네요.
그쵸. 장점이 있죠. 근데 가발 자체 제품이 가격대가 좀 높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스타일을 하면서 찾기는 조금 비용적으로 너무 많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고객님들 사진을 딱 찍으면은 머리 스타일을 대보는 거죠. 마지막은 진짜 짧은 아이비리그 컷 스타일 아시죠? 그런 스타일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근데 저도 사실 가발을 제가 직접 착용하게 되면서 머리 스타일을 막 이렇게 진짜 여러 가지를 해보는 거거든요. 막상 가발을 쓰고 나니까 짧은 머리도 한번 해보고, 아, 내가 짧은 머리가 진짜 안 어울리는구나 이렇게 알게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장별로 가발들을 쓸 수가 있지만 아무래도 탈모인 분들은 남들한테 솔직히 오픈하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머리 스타일이 갑자기 바뀌게 되면은 가발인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탈모인 분들이 이렇게 많은 가발들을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돌려 쓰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래 가발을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발이 테이프가 이렇게 셉니다. 썼다가 벗으면은 머리가 얼얼해요. 분무를 해가지고 스타일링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발을 처음 사는 사람들은 어떤 기준으로 가발을 골라야 되나요?
가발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일단은 부착 방식을 먼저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하는 이런 탈부착식으로 할 건지, 아니면 고정식으로 할 건지, 아니면은 머리를 밀지 않고 클립식으로 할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업체를 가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디자인인데, 결국에는 디자인은 개인마다 기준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업체의 포트폴리오를 많이 보시고 여기에서 하는 머리 스타일 느낌이 나랑 조금 맞다 이런 데를 가셔서 하시는 게 가발을 썼을 때 후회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가발을 사도 괜찮나요?
온라인 가발은 보통은 이제 인조모 가발이 많거든요. 온라인 가발 쓰면은 약간 티나요. 그래서 탈모인 분들이 쓰기에는 적합하지가 않고 한 번쯤 그냥 사진 촬영하겠다 이런 용도로는 괜찮습니다.
주로 어떤 손님들이 제일 많나요?
탈모이신 분들이 주 고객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시면은 가발이 필요하실 수도 있는 거고, 또 두피 문신이 필요할 수도 있는 거고, 커트로만 탈모를 커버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솔루션을 제공을 한 다음에 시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 연령층은 어떻게 돼요?
30대부터 60대까지가 주 연령층이고요. 요즘에는 또 10대에서 20대 분들도 찾아주고 계세요. 10대 분들은 보통은 탈모라기보다는 면역체계 문제가 있어서 무모증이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셔서 이제 가발을 사용하시죠. 머리가 얇아서 약 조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은 가발 매장 운영하시면서 한 달에 얼마 정도 벌고 계신 거예요?
저희 본점 기준으로 평균 매출은 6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순수익은 거기서 한 20, 30% 정도 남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500 정도 벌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잘 되셨나요?
처음에는 아무래도 혼자서 하다 보니까 매출을 발생시키는 거에 대한 목적성보다는 이 일을 재밌어서 되게 시작한 케이스거든요. 탈모인분들한테 가발을 씌워줘가지고 이분의 인생을 아예 바꿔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거기서 굉장히 메리트를 느껴서 하게 됐는데, 저희 브랜드가 계속 잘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장을 했고 이런 기술들을 배우고 싶어하는 직원분들이 많이 들어오게 돼가지고 미용일이다 보니까 각자마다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간소화시켜서 모든 사람들이 커트를 똑같이 할 수 있게 만든 다음에 각자만의 감성으로 조금씩 다른 스타일을 연출하는 거죠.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은 프랜차이즈 사업화를 하고 있습니다.
가발 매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잘 되는 분들은 잘 되는 이유가 있나요?
고개만 옆으로 돌리면은 편의점만큼 미용실이 많다라는 소리들이 있는데 그만큼 가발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가발업에서 잘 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기술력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브랜딩이나 마케팅, 그다음에 고객 관리의 영역 부분들을 잘 하시는 분들이 가발업으로 성공하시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잘 안 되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바로 행동이랑 실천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들이 안 되는 부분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도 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실행을 하려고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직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짧게 한마디 하자면,
미용업이랑 똑같은 계열이긴 한데 탈모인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탈모인 분들의 인생을 바꿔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발업을 한다고 하면은 이 가발업을 하는 본인의 인생도 바꿔줄 수 있을 만한 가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미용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가발업을 많이 좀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발을 쓰고 싶은 분들에게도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일단은 가발하면은 인식들이 되게 안 좋은데, 그래서 남자분들이 가발을 안 쓰려고 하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면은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고 인생이 진짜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용기 내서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작업이 다 완료가 됐기 때문에 나머지 이제 10% 디테일 작업을 해야 돼요. 가발 자체가 모량이 많기 때문에 그 모량을 고객님한테 맞춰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는 건데, 이 부분이 사실상 가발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보이세요? 자연스럽죠? 그래서 반대쪽 라인도 이렇게 촬영해서 마무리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3시간이 걸려서 바뀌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해주세요.
워라밸은 어때요?
요즘에는 워라밸 없이 일을 하려고 일부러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일 시작하고 바뀐 점이 있나요?
바뀐 거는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브랜드를 운영하는 대표가 된 것도 바뀐 거고, 차는 좋아하지 않는데 외제차를 탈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바뀐 거고, 제가 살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것도 바뀐 거고요. 마인드가 가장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긍정적이고 좋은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는 마인드로 바뀐 게 가장 크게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 매장 운영하면서 초기 비용은 얼마나 드신 거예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매장은 제가 확장 이전을 해가지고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조그만한 10평대 미용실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미용실 자체의 가발 시스템만 도입을 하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은 교육비까지 해가지고 1,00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처음부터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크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상권이 좋거나 로드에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온라인 마케팅으로 홍보를 통해서 손님을 불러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10평대 기준으로 경대 2개 놓고 한다라고 하면은 인테리어비 2천만 원에 가발 부자재랑 미용 부자재 비용 1천만 원, 기타 부가 비용 2천만 원 하면은 한 5천만 원 정도면은 운영을 하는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하는 일의 장단점이 있나요?
장점은 객단가가 높기 때문에 조금 일해도 고단가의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객단가 자체가 높다 보니까 저한테 할 만한 메리트가 없으면 손님분들이 선택을 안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계속 기술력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 마케팅도 열심히 해야 되고 브랜딩도 열심히 해야 되고 고객님들 관리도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조금 어려운 것 같고, 그다음에 가발의 원가 자체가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지출이 조금 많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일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있나요?
일하면서라기보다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면서 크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운영하는 부분에서 조금 어렵더라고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지고 사업이 확장이 되다 보니까 그런 운영하는 부분에서 어려운 점들이 존재하는데, 그래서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보면은 너무 존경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발이라는 것 자체가 머리만 잘라주는 게 아니라 가발이란 제품이 들어가잖아요. 이 제품이 수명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오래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케어를 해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가발이 제작이 되면서 제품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제품은 잘 나왔지만 고객님이 관리하다가 제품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 우리 잘못도 아니고 고객님 잘못도 아니고 이런 애매한 상황들이 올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조율하면서 하는 게 조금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일도 있나요?
학생 고객님들이 조금 기억에 남고요. 어린 나이에 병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다운되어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매장에 와서 제가 가발을 시술을 한 개, 두 개, 세 개씩 해주면서 대화도 하고 이 학생의 성격이 조금 바뀌는 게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고, 학생 부모님이 저한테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거든요. 여기 오는 거 자체가 되게 좋아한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랑, 최근에는 연예인분들이 오셨는데 그분이 드라마 캐스팅되고 엄청 잘 되셨어요. 그분이 너 때문에 인생이 바뀌었다 이런 말을 해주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에서 1등 가발 매장이 되는 게 목표고요. 대한민국에서 1등이 되면은 저희의 시스템을 가지고 해외에 진출해서 K-뷰티의 가치를 더 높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이 촬영 역시 제가 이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찍었을 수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역시도 많이 부족하고 배워야 되는 입장인데, 현재 저는 그래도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엄청난 자부심과 행복감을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힘들더라도 최대한 버티고 좋은 기회가 올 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탈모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있다라면은 네이버에 화이트하우스서울 치시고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매장에 한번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